뾱뾱이로 놀아요. 와, 뾱뾱이 소리 나요? 어, 조심해요.
아야.
음, 원우 거기 아야 했었어. 기억나? 어, 또 소리 났다, 원우야. 뾱뾱. 응? 뭐해? 음, 네. <laughs> 슈퍼맨, 망토 같네, 원우야. 망토? 슈퍼맨인가? 오, 바람 분다, 원우야, 바람. 와, 시원하다. 바람 분다. 오, 잘한다. 오. 오, 잘한다. 잘 안 돼? 음, 답답해. 안 돼서. 아, 안 돼서 답답해. 하하, 신났어. 어, 똑똑 소리 난다, 원우야. 뻑뻑. 오, 잘하네. 집중하고 있어요. <laughs> 쳐다봤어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엄마.